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오십이 편 하겠습니다. 오십 편 표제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도엑이 사울에게 고발해서 다윗을 도와준 팔십오 명의 제사장과 주민들을 살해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권력욕에 눈이 멀고 무고한 사람들을 살해한 도엑을 생각하면서 이 시편을 썼습니다. 오십이 편은 자신의 욕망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이며 또 악한 사람들에게 위협당하는 의인들을 향한 격려이기도 합니다. 강포한 자의 온갖 거짓말에도 하나님은 의인을 번성하게 해주신다는 그 확신을 고백하는 신뢰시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일 절에서 너 힘센 사람아, 왜 네가 저지른 못된 짓을 자랑하니? 하나님의 선하심은 항상 있도다. 이렇게 책망하며 시작합니다. 악한 일을 도모하고 또 악한 일을 실행하는 뿐만 아니라 그것을 자랑삼아 떠드는 행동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의 혀는 날카로운 칼날처럼 사람들을 해치고요, 또 선한 것보다 악한 것을 좋아하고 의로운 말보다 거짓말을 더 잘하고 집어삼키는 말을 하고, 다시 말해서 남을 해치는 말이면 무슨 말이든 좋아한다고 내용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악인은 속속들이 죄악에 물들어 있어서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악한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죄악에 자신을 내어준 사람의 특징은 자기가 이렇게 회복될 수 없을 만큼 죄가 물들어 있음을 모르고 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이 날뛰는 동안에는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 무력해 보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무심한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당장은 악인을 막을 자가 없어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결국 악인을 심판하시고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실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도엑 같은 사람을 막을 자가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이렇게 하신대요. 영원히 뿌리 뽑아 버릴 것이다. 오 절은 그래서 멸망시키고 끌어내고 뽑아내시고 뿌리째 뽑으시라, 세게 이렇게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거룩하고 경건하게 구별되어 살려고 하는 우리들, 또 악인들에게 고난당하는 의인들은 결국 악인의 최후가 어떻게 될 건지를 보게 되며 결국 이렇게 말할 것이라고 칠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힘으로 삼지 않고 자기가 갖고 있는 많은 재물을 믿고 사악함으로 힘을 키운 사람은 저렇게 되기 마련이다. 결국 저렇게 멸망한다 얘기할 거래요. 하나님의 오래 참아주셨던 걸 이 사람들은 몰랐던 거죠. 하나님의 침묵은 그분의 오래 참으심을 말하고요. 그래서 죄악을 일삼고 살아도 당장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없으니까 하나님 없는 줄 압니다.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것도 모르고요. 결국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그들의 심판의 팔을 드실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이미 늦어버렸죠. 그래서 그 전에 오래 참으실 때 얼른 기억하고 감사하며 회개하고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악인이 잘되고 의인이 고난받는 상황이 길어지더라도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 한결같은 사랑을 의지하겠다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올리브 나무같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영원토록 의지합니다. 아멘. 왜 이 사람이 올리브 나무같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올리브 나무의 평균 수명은 오백 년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사람은 이렇게 영원토록 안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주님이 이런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 앞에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구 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께서 하신 일에 대해 영원히 찬양하겠고 성도들 앞에서 선하신 주의 이름을 받들겠습니다 얘기합니다. 오늘 시편 오십이 편은 경고가 되기도 하고요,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경고가 되는 이유는 우리도 죄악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이고요. 또 위로가 되는 이유는 의인들은 강포한 자의 멸망을 결국은 보게 될 것이고 최종적으로 의인들은 푸른 올리브 나무처럼 번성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인애가 이 세상에서 펼쳐짐을 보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의인들은 영원토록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이름을 고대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인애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